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살아계심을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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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에, 우리 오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구 장 일 절에서부터 십 절까지죠. 에, 그리고 하나님이 하시는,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는 일을 예, 나타내는, 예, 나타내 주시고 나타난 일에 쓰임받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는 일을 나타나는데 예, 쓰임받는 자가 되시. 예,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전능하신 하나님, 조물주의 하나님, 하나님 외에 다 피조물이에요. 예, 하나님이 천사를 창조하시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형상의 모양대로 창조하시고 뭐 없는 것도 있게 하시고 있는 것도 없게 하시고 산자도 죽이고 죽인 자도 살리시고, 예. 우리는 하나님만이 함께 하시면은 걱정하고 염려할 거 없어요. 걱정할 거 없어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원수를 다 갚아주셔. 우리를 해하려고 하고 또 뺏으려고 하고 죽이려고 하고 하, 이런 원수도 하나님이 갚아주시고 걱정 없어. 하나님 아버지가 갚아주시고 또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다 행한 대로 다 갚아주시고 갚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걱정할 것도 없고 염려할 것도 없고 두려워할 것도 없고, 예. 오직 우리 하나님 아버지만 의지하고 순종하고 영광을 돌리고 이게 사는 거예요. 예, 우리 하나님이 예, 정말 우리 아버지는 능치 못함이 없으셔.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죠. 사람 형상의 모양대로 창조하시죠. 걱정 없어. 오늘 요한복음 구 장에 예수께서 길 가실 때에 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을 보신지라 그러죠. 참, 이 소경은 날 때부터 소경이에요. 날 때부터 소경. 제자들이 물어가로되 랍비 선생님이여, 이 사람이 소경으로 난 것이 그 누이 죄로 인함입니까? 누이 죄. 자기 오니까 그 부모가 죄를 많이 지어서 그런가, 자기가 죄를 지어서 소경 났으니까 그랬을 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가 이 사람이나 그 부모가 죄를 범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그에게서 소경 그 사람에게서 예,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그래서 이 소경으로 난 자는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여 그 부모는 소경을 낳고 또 이 소경으로 태어났어요. 태어났다고 말이에요. 세상 사람이 보기에는 불행한 것 같이 어찌 소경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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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낳는가 하고 또 하고 또 이 사람 소경으로 태어나서 불행한 것 같아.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십니다. 내가 아직 낮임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그 예수 그리스도도 정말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내셔서 일을 하게 한 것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도 정말로 하나님이 하는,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 하나님이 일을 해야죠. 밤이 어리니, 밤이 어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일할 수, 일할 수. 그래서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예수님께서 침을 뱉었습니다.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겼습니다. 진흙. 그 눈에 바르고, 그래 눈에 바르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 번역하면 보내심을 받았다는 뜻이다. 이에 또 소경이 가서 가서 순종을 했죠. 순종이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그래서 이웃 사람들과 및 전에 그가 거린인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가로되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혹은 그 사람이라 하며 혹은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 하거늘 제 말은 내가 그러라니 저가 묻되 그러면 네 눈은 어떻게 떠졌느냐 대답하되 예수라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저희가 가로되 그가 어디에 있느냐 가로되 알지 못하니라 아니라. 예수님이 나 계셨다고 말이요.
에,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들, 사랑하는 사랑, 그리고 우리가 할 수만 있으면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는 일을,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는 일을 나타내기 위해서 쓰임받는 자가 되어요. 하나님이 하고자 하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여 쓰임받는 자가 되어야죠. 그래서 이 소경으로 난 자는 소경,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셨느냐. 나타내고자 하셨느냐. 예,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들, 예, 그 정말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그 예수 기도를 믿는 것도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는 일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 예수를 믿는 것도 그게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고, 하나님하고 예수를 믿는 것도 하나님 하고자 하시는 일을 나타내는 것이고, 또 우리가 예수의 보혈로 죄 사함 받는 것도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죄를 사함받는 것이고, 또 예수님의 이름으로 또 귀신을 쫓아내는 것도 우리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귀를 대적하는 것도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는 거라고. 우리는 예, 그렇게 기도해요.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는 일을 나타내기 위해서 쓰임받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는 일을 나타내기 위해서 쓰임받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셔야 한다고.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는 것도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죠. 구원받는 것도 우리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는 일인데, 우리가 구원받는 것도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시는 거라고. 나타내고자 하시고, 영생을 받고, 또 우리가 생명에 부활하는 것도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생명의 부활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의 부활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천국에 넉넉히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는 자는 예, 천국에 넉넉하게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넉넉히 들어가게 되는 거고, 그래서 얼마나 감사해요. 또 이 소경 정말로 나 할 때마다 소경으로 났지만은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는 일을 나타내기 위해서 또 하나님께 순종을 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얼마나 정말로 감사합니까? 감사. 바울 사도 같은 자, 베드로 같은 예수의 제자, 그도 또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는 일을 나타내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제자로 쓰임받아서 큰 일을 했잖아요. 베드로, 요한, 야고보, 얼마나 또 바울 사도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는 일을 그들을 통해서 나타내고자 해서 크게 쓰임을 받았지 않습니까? 오늘날도 우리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여 쓰임받는 자들이 많이 있고 많이 있어요. 그러나 마귀, 마귀에게 또 쓰임받는 자들이 있어요. 마귀가 하고자 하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여 쓰임받는 자가 있어요. 바로 가룟 유다도 예수님을 팔려고 할 때, 예수를 팔려고 할 때 가룟 유다 마음과 생각에 예수를 팔려고 하는 생각을 집어넣었더니 그 마귀가 하고자 하시는 일을 나타내기 위해서 가룟 유다가 쓰임받았고, 또 누가 있습니까? 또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정말로 사단에게 쓰임을 받았죠. 오늘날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마귀가 하고자 하는 일을 나타내기 위해서 쓰임받는 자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마귀에게 마귀가 하고자 하는 대로 하는 일에 쓰임받기 위해서 쓰임받는 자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 가인과 아벨, 그 가인과 아벨, 그 가인은 농사를 짓는 자요, 아벨은 양을 치는 자죠. 근데 이게 마귀가 정말로 쓰임받는 자들은 시기가 많고 욕심이 많고, 그죠? 그 가인은 가인은 그것도 이 아벨은 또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죠. 아벨은 양을 잡아서 제사를 드리고 가인은 곡식으로 제사를 드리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안 받으셨다고 말이에요. 가인의 제사는 안 받았어.
그러므로 그 아벨은 정말 하나님께 인정을 받고 의로운 자라 했죠. 가인은 욕심이 많고 시기가 많고 그래서 악한 자 마귀에게 속하여서 그 아우 아벨을 죽였느니라 그랬어. 최초의 살인자가 됐잖아요. 최초의 살인자가 됐어. 예. 예. 그러므로 오늘날도 마귀에게 하고자 하는 대로 쓰임받는 자들이 너무나 많아요. 망하는 거예요. 망하는 거, 망하는 거예요. 여기 제대로 됐어요? 예, 여기 그 제대로 켜져 있어? 망하는 거라고. 예. 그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도 마귀에게 쓰임을 받는 것이고 또 악을 행하고 죄를 짓는 거 다 악한 원수 마귀에게 쓰임받는 거예요. 영원히 망하는 거예요. 우리는 정말로 마귀한테는 쓰임을 받지 말고 절대 죽어도 우리는 마귀에게는 쓰임을 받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는 일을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를 많이 하셔야 한다고. 주여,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는 일에 쓰임받는 자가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정말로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과 함께 역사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는 일에 쓰임받는 자가 돼요. 그래서 정말 영광을 돌리고 또 우리 아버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또 영광을 돌리고 살아도 주님을 위해 살고 죽어도 주님을 위해서 죽고 하루를 위해 살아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위해서 살아야 될 줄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통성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도와주시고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마귀 역사 귀신 역사를 예수 이름으로 물리쳐주시고 우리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게 해달라고 통성으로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거룩하시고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자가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는 일을 나타내는 자가 되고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성령으로 역사 성령으로 성령으로 역사 성령으로.